네, 또 하나의 사연에서 이제 핵심적인 질문이 어, 부부 문제는, 그러니까 남편의 외도로 부부 문제가 이제 발생을 했는데 부부가 의지를 가지고 해결을 해야지 자꾸 남편이 이제 상담을 받자고 합니다. 그래서 어, 상담받는 것도 의존 아니냐, 우리 둘이 해결해야지 왜 남한테 우리 문제를 얘기하면서 그 해결을 하려고 하느냐, 뭐 이런 내용입니다. 감정 문제를 해결하기가 가장 힘든 것은요, 자기 스스로 자기 감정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으면 해결하기가 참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생각의 오류에 빠지게 되고 그 생각의 오류에 의해서 발생되는 감정들은 그 상대방에 대한 방어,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이해보다도 그 상대방의 방을 내 기준으로 더 방어를 하기 때문에 타협점을 찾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 마인드 컨트롤에서 감정이 좋아지는 거랑 그 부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의 감정의 문제들을 해결해 가는 과정에서는 오히려 어 문제가 더 커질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알코올 중독이나 관계 중독, 마약 중독이 요즘 세상에 왜 이렇게 많을까요? 뭐 쇼핑 중독도 있고 각종 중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결국 그, 어, 우울증 진단을 많이 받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어떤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어, 해결하는 능력들이 없다 보니까 그 어떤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일시적인 기분을 좀 풀으려고 하고 그 외부의 자극 또는 외부에서 주는 그런 자극에 우리의 기분을 맡기면서 단기적이고 아주 즉흥적인 그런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가려고 하면서 그것이 중독을 일으키게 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우울증에 빠져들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